코스피, 외국인과 기관 매도에 1%대 하락, 2,500대 마감. 코스피는 1일 미국의 국채금리가 오른 가운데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의 매도세에 2,500대로 내려섰습니다. 이날 코스피 종가는 전장보다 30.28포인트, 1.19% 내린 2,505.01로 집계됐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14.8포인트, 0.58% 내린 2,520.49에 개장한 뒤 낙폭을 키웠습니다. 서울 외환시장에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전일보다 15.8원 오른 1,305.8원에 장을 마쳤습니다. 유가증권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1,660억 원, 4,196억 원어치를 순매도하며 지수를 끌어내렸습니다. 개인은 5,614억 원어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외국인은 지난 29일 이후 2거래일 연속 순매수세를 이어왔으나 이날 매도 우위로 돌아섰습니다. 이경민 대신증권연구원은 11월 수출 호조에도 증시 영향력은 제한적인 가운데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에 대한 과도한 기대감이 되돌려지는 과정에서 미국의 국채금리가 반등하며 물량 소화 과정으로 진입했다며 외국인과 기관의 동반 순매도세에 국내 증시가 하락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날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11월 수출액은 558달러 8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7.8% 증가해 10월에 이어 2개월 연속 플러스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1.1%, SK하이닉스가 마이너스 0.97% 등 반도체주를 비롯해 현대차가 마이너스 0.81%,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마이너스 1.93% 등이 하락했습니다. 테슬라가 신차 사이버트럭의 가격과 주행거리 등을 공개한 이후 뉴욕 증시에서 주가가 하락한 여파 등에 따라 국내 2차 전지 종목들이 급락했습니다. 특히 LG에너지솔루션이 마이너스 5.72%, 삼성 SDI가 마이너스 5.3% 등 5%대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또한 두산 로보틱스가 마이너스 4.41%는 12거래일 연속 이어가던 상승세를 멈췄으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마이너스 0.44%도 5거래일 만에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면 골드만삭스가 한국의 방산주를 유망 투자처로 꼽은 가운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8.02%, LIG 넥스원이 2.67% 등 방산주는 올랐습니다.
하락한 종목은 492개로 현재 거래 중인 유가증권시장 전체 종목의 944개의 절반에 달합니다. 업종별로 보면 화학이 마이너스 2.04%, 기계가 마이너스 2.3%, 전기전자가 마이너스 1.91% 등이 내렸으며 의료정밀이 2.24%, 운수창고가 1.02% 등을 올랐습니다. 코스닥 지수도 전장보다 4.44포인트, 0.53% 내린 827.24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지수는 전장보다 5.38포인트, 0.65% 내린 826.3으로 출발한 뒤 하락폭을 키웠습니다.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각각 891억 원, 1,162억 원어치를 매도 우위를 보였습니다. 개인은 2,083억 원어치 순매수했습니다. 외국인은 지난 27일 이후 4거래일 연속 매수 우위를 보였으나 이날은 순매도세로 돌아섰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가운데 에코프로가 마이너스 3.21%, 포스코 DX가 마이너스 8.03%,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마이너스 5.19% 등이 하락했습니다. 반면 에코프로비엠이 2.19%, L&F가 0.11%, 알테오젠이 3.25% 등은 올랐습니다. 이날 하루 유가증권시장과 코스닥 시장의 거래대금은 각각 8조 7,430억 원, 8조 7,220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